저기 형님 거기서 뭐 하세요?
깜짝이야.
아, 형님 컨셉을 잡고 계세요.
병재야.
네.
요 남산에 둘레길이 있는 거 알았나?
둘레길?
둘레, 아, 몰랐어요. 남산 둘레길이라고?
야, 왜 여기 다리 있는데 그자? 몰랐어.
오.
남들.
오, 있네 진짜.
이거 다 모든 것도 다 이것도 단서야.
벌써?
둘레길
시작이에요? 형 시작했어요?
벌써?
이러면 안 돼.
시작했어요?
시작했나봐요.
여기서부터?
벌써?
야, 남산에 둘레길도 알았어?
몰랐어요.
나 남산 돈가스밖에 기억 안 나.
너무
보통 그렇죠, 보통.
남도.
보통.
아시죠, 그게.
이거 충분히 제작진이 깔았을 거야, 이거.
뭐야 이거? 시작한 거예요?
아니, 아직 시작은 안 한 것 같은데.
모든 내가 얘기하잖아. 이 프로그램은 모든 사물이 단서이자 공기도 단서야.
공기?
그만큼 예민하게 접근해야 된다는 거야. 단서로서.
요즘 미세먼지도 다 여기서 푼 걸로.
아, 그거는
그렇진 않아요? 우리가 지금 서울 촬영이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.
나무가 있어서인가?
대탈출 해가면서.
아, 그래.
처음이에요, 처음이에요.
맨날 지방으로 많이 갔었는데.
지금 서찰 처음이야?
네, 처음이에요.
<laughs> 많이 줄이시는데 어떻게
여기
어?
다 남들 남돈 서초 알면 오늘 많이 줄이시는데.
어제 배우신 거 아는데.
아, 뭘 어제 배워? 서울 살려!
아니, 계속 다
서찰 처음이에요, 서찰 처음.
서찰.
서찰 처음.
서찰 처음.
서찰처야?
네.
서찰차, 서찰차. 근피어? 근피어?
어?
근피어.
P, P,
커피요?
근데 피오 어디 갔어요?
피오, 피오. 피와, 피와.
아, 저 바로 몇 명이 붙었다. 몇 명이 붙었어. 야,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.
또 형들 놀리려고 막.
아. 너 오늘 마지막 촬영인데 빨리 와.
에, 아니에요. 옷도 명품인 것 같아.
부럽다, 피오야.
바로 앞에서 뛰어오기.
아, 아니요, 아니요. 아니요. 왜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.
너 왜 이렇게 늦게 왔어?
와줘서 고마워, 와줘서 고마워.
아, 아니에요. 아, 또 놀리려고요.
바로 줄 알았다, 야. 뭐야, 어디 거야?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와, 또 달라, 또 달라, 또 달라.
저번에도 배 입었잖아, 배.
그런 거 아니에요.
와.
그런 거 아니에요.
그냥 이렇게 또 가는 건가?
뭐?
사실 뭐 저희가 대본이 한 줄도 없으니까 어떻게 해야
아, 좀.
그러니까.
되는지 모르겠어요.
아니, 그래도 봄을 좀 만끽하자고.
네, 좋아요.
아.
또 들어가면은 어디 끌려가면 또 끝이니까.
실내면 이제 또
지구가 어떻게 이게 똑같은 시간에?
어디로 저희 걸어서 저 차로 가면 되나요?
나는 왜 가자 할 때 우리가 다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. 한두 명이 저항해야 돼.
그러게.
기다려, 기다려.
에? 에?
에?
형, 그게 더 명령 아니야? <laughs>
어차피 이쪽 명령이랑 이쪽 명령이랑.
이건 약간 강아지한테 하는 기다려하는.
강아지한테 하는 거잖아.
기다려! 먹지 마!
근데 나 기다린 거 알지?
야, 강아지가 됐어.
아, 톤이 오해를 받을 톤이었어.